Wow! Big big! That's big! My God!
NS Black Hole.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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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Go go go! Nice! 우! Nice, nice! 예! 아, 드랙 풀리는 거 봐. 야, 드랙 풀리는 거 봐. Nice! 아웃! 오케이. 오, nice. Nice! 우와!
아, 설치되니까 신나고.
오케이. Yes. 자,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오케이.
이 얼마나 기다렸던 순간인가. 나만큼 스태프들도 긴장을 한 건지 모든 로드의 라인을 회수하느라 정신이 없다.
오케이, 드디어 왔어. 자, 왔습니다. 아, 오래 기다렸다.
게다가 어색하기만 한 릴의 오른손 핸들. 대형 장구 통릴의 핸들이 거의 오른쪽에 있다는 걸 인지한다면 이 역시 익숙해져야 할 일이다.
자, 위에서는 지금 메디가 배를 잡아주고 있어요. 조금씩. 아까 낚아 올렸던 40에서 50cm 정도 되는 가다랑어를 제 bait fish로 넣고 한 1시간여 만에 입질이 돌았어요. 아직 뭔지는 모릅니다.
아직은 정체를 알 수 없이 무척이나 힘을 쓰는 녀석. 그 녀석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대상어일 수도 아닐 수도 있지만 지금 나에게 느껴지는 그 힘은 나의 가슴을 뛰게 하기에 충분하다.
한 4, 50kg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근데 막 이렇게 차고 나가는 거 아닌 걸로 봐서는 막 진짜 키로급 그건 아닌 것 같아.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Right. Nice! 이 느낌이야, 이 느낌.
선장이 하네스를 채워주고 나니 이제서야 녀석의 얼굴을 볼 수 있으리라는 확신이 든다.
한 30kg 이상 예상해 봅니다. 자, 이게 힘을 씁니다, 이제. 근데 한 번 더 차질 않는 걸 보니까 tuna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쫙 차야 되거든요, 이쯤에서. 무게감은 좀 상당히 느껴지는데 차질 않아. 무게감은 상당해요.
무게감이 상당한 녀석. 이쯤 되면 녀석이 어떤 어종이든 상관없이 그 기대감은 더해갈 수밖에 없는데.
배를 조금 더 빼줬으면 좋겠는데 이 맛이지. 제가 지금 쓰는 로드는 Made in Korea S rod입니다. Giant tuna급 낚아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당히 핫한 로드에. 찬다.
민물, 선상, 바다 루어, 지깅까지 조황정보와 출조까지 단 한 번에 수원 낚시왕국이 온라인 오프라인 쇼핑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민물, 선상, 바다 루어, 지깅 전문몰 수원 낚시왕국. 100개 해외 원정 낚시용품도 역시 낚시왕국.
파이팅 하실 때 또 찬다, 찬다. 오케이. Big one. 오케이, 또 찬다. 찬다, 찬다. 찹니다. 우샤. 괜찮은데? 조금씩 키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지금 얘는 max drag이 80 lb짜리 릴이에요. 밑에서 버티고 있어요 지금. 다시 찹니다. 사운드 묵직하네.
Otherwise it goes in the reef. Taking money.
조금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릴의 드랙 소리를 들려주고 싶은 본인의 마음과는 다르게 자꾸 릴의 드래그음을 풀어놓는 선장. 그 의도가 정확히 전달되지 않음에 조금은 답답한 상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 오케이, 좀 지쳤나 보다. 라인은 130에서 150 lb 정도 되는 나일론 라인이에요. 전형적인 튜나 낚시에서 사용하는 그런 채비입니다. 자, 오늘 대상 어종을 볼 수 있을 것인지 무척 궁금합니다. 이 대형급 어종들 같은 경우는 펌핑을 하면 안 돼요. 중간에 slack line이 조금이라도 생기면은 빠져버릴 수가 있어 가지고 그냥 드랙 그대로 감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키로가 조금씩 올라가는 게 50kg 이상은 더 돼 보여요. 한 70kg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렇게 라인이 얘가 배 밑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위에서 메디가 배를 잘 잡아주고 있어요. 처음에 몰랐는데 완전 중앙관제센터입니다. 허벅지랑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What is this? GT? Doggy? 오케이, doggy. 예!
You can get your money.
Doggy, doggy.
You get it, Maddie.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하얀색 거어가 수면 위로 모습을 보이고 첫 번째 대상 어종인 독튜스 튜나가 얼굴을 보였다. 언뜻 보아도 꽤나 커 보이는 녀석. 이곳 아프리카에서 만난 첫 번째 tuna, 바로 이 녀석이다.
Yes, yes. Woo! Yeah! Nice doggy! Yes! 자, 제가 사용한 rod는 자연산 대한민국 제품입니다. 골 Giant tuna rod이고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한 70kg 이상은 나가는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탄자니아 그램퍼스.
탄자니아에서 만난 첫 번째 독튜스 튜나.
자,
Yes!
Ready?
그램퍼스!
Good job. Thank you. Nice doggy. 요거 한 마리 오는 거지. 자, 여기는 탄자니아 그램퍼스. 예! 우!
Nice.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보고 싶으셨죠? 저 말고. <laughs> 이빨 보십시오. 이게 바로 doggy입니다. Big doggy, dogtooth tuna. 우리 집에 있는 진돗개 완도와 같은 송곳니를 몇 개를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대단해요. 이게 바로 doggy입니다. 아프리카 탄자니아 doggy. 예. 뭐라고 제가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진짜 대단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들어본 결과 이제 메디랑 제이슨은 한 60kg 정도 되지 않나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한 65kg 정도 봅니다. <laughs> 좀 구차하죠? 근데 저 목표는 100kg입니다. 아직 저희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더 이제 100kg 정도 되는 doggy를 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상당히 정말 마음고생 많고 몇 달 동안 너무 힘들게 온 이곳입니다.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좋습니다. 여기는 탄자니아 그램퍼스. 예!
자, 우리가 원했던 목표, 저는 마음속으로는 100kg을 원했습니다. 그게 이제 제 목표였는데 반 정도는 달성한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이제 하루 반째입니다. 어제는 sailfish, 오늘은 doggy, 내일은 뭐가 나올까요? 궁금하네요. 그 포인트에서 조금 벗어나서 이제 지깅 포인트로 왔어요. 여기가 이제 지깅 포인트, 캐스팅 포인트, 이 doggy 포인트 이제 다 이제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그에 맞게끔 선장이 시키는 대로 <laughs> 하면 됩니다. 여기는 이 친구들은 카메라 개념이 없어 가지고 이해해 주십시오. 이제 live bait를 또 잡아서 조금 한 30, 40cm 짜리 그걸 잡은 다음에 다시 또 doggy를 할 거예요. 또 오늘 아마 계속 doggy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0kg 이상짜리 나올까요? 이번 순서는 이제 제가 아니고 같이 오신 형님이 하게 될 건데, 아, 진짜 궁금합니다. 아, 여기 지깅은 날려서 못해 먹겠어. 너무 날려요. doggy 한 마리 잡으면은 캐스팅만 하자고 하고.
대형급 독튜스 tuna를 낚기 위해서 굵어진 라인은 조류의 많은 저항을 받으며 가뜩이나 깊은 수심에서 바람과 함께 한없이 날리고 있다.
지깅이 너무 힘들어.
이는 정확한 포인트 탐색을 어렵게 할 뿐만 아니라 지그의 무게까지 높여서 액션조차 어렵게 만들고 있었다.
오늘 처음으로 점심 뭐 먹겠냐고 물어봤어요. 어제는 물어보지도 않았어. 달랄 생각도 없었어. 아, 그래도 고기 하나 나오니까 마음이 편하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dogtooth tuna 같은 경우는 성견의 송곳니 같은 게 이제 많이 있어가지고 dogtooth tuna라는 별칭이 붙여졌어요. 얘네들은 한 150kg 정도까지 크는 걸로 알려져 있고, 상당히 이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포악스러운 그런 어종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얘네들이 나오는 지역이, 큰 dogtooth가 나오는 지역이 상당히 한정돼 있어요. 이곳 아프리카 탄자니아, 그리고 건너편에 있는 마다가스카르 북부, 솔로몬 제도에 있는 바누아투, 인도네시아 동쪽에 있는 파푸아뉴기니, 그리고 일본 남쪽, 그리고 뉴질랜드 북쪽, 그리고 호주의 북동쪽에서 큰 도기를 만날 수가 있어요. 큰 도기를 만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희소성이 있는 어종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 큰 도기를 한번 잡아보겠다고 이렇게 먼 곳까지 오는 거일 수도 있어요. 저 역시도 그 중에 한 명이고요. 그 당찬 파워와 딱 올라왔을 때 그 웅장한 자태, 그걸로 사진 한 장 딱 찍었을 때 그 맛이죠. 정말 상당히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이건 낚시는 상당히 고돼요. 일단 씻을 데도 없고 먹을 것도 되게 열악하기 때문에 상당히 고된데, 그만큼 고기가 나와주니까 좀 보람되기도 하고, 고기 안 나와줬으면은 욕했을 거야 아주 씨. 자, 오늘 하루 더 해서 도기 한 마리 만나볼 수 있도록 해봅시다. 여기는 탄자니아 그램퍼스. 예.
녀석들이 미끼를 먹었을 때 느껴지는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짜릿함. 그리고 온 힘을 다해서 녀석을 끌어올렸을 때의 성취감. 그런 감정들은 이미 나를 이곳 아프리카까지 오게 했다.
파이트! 아우 씨.
이 감정의 끝은 있는 것일까?
아, 방금 놓쳤는데 끊어먹은 것 같아. I think cut. 응. 끊어먹었어.
힘겹게 들어온 입질은 허무하게도 라인을 잘라먹고 도망가 버렸다. 독튜스 튜나 또는 이빨이 날카로운 바라쿠다로 의심되는 녀석.
싹둑. 싹둑 끊어먹었네요. 싹둑.
그런 도중 선두에서는 bait fish로 사용할 녀석의 입질이 들어오고
Nice bite. 알렌. 자, 앞에서 입질을 줬고요. 오! 야! 드래그를 엄청 타네. 형님 천천히 slowly slowly.
아, 지금 이제 bait로 쓸 게 없어서 앞쪽에서는 light한 캐스팅 채비로 지금 bait fish를 잡고 있어요. 저걸 잡으면은 바로 이제 들어갑니다.
이때 다시 한번 들어온 입질!
<laughs> 들어갔다. 아유, 오! Bite, bite! Yes! 아, 힘들어라. 크지는 않지만 반갑습니다. 지깅에 나온 첫 고기네요. 아이고. 자, 보인다. 아이고, 한 100m쯤에서 올리려니까 너무 힘드네. 아이고. 아, 보인다. 오, nice. Nice bait fish. 예. 요거 먹으면은 100kg다. 이거 먹으면 100kg야. 한 이만해. 통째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Nice.
두 마리 들어가나? 오, 들어가네.
들어가네. 또 지깅을 한 마리 나와서 진짜 기분 좋네. 뭐 크든 작든 한 마리 나와서 기분 좋아요. 오늘 이번에 잘하면은 한 그랜드 슬램 하고 가지 않을까. GT 30kg 이상, 뭐 doggy, sailfish 한 5관왕 정도 한번 살짝 노려봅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까? 조금 전에 넣어두었던 rod에 강한 입질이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동료의 차례. 그동안 느껴왔던 힘과는 차원이 다름이 느껴지는데
Going,
선내에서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고 행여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선장은 그를 붙잡는다.
어떤 녀석인지 힘을 쓰면서 저항을 이어가니 숨이 턱끝까지 차오른다.
자, 힘이 엄청납니다. 자, 이 녀석 랜딩하면 랜딩한 만큼 다시 째고 나갑니다. 자, 수면 안에 보이지 않는 그 녀석. 이 녀석 과연 무엇일까요? 자, 지금 룰 줄다리기 중입니다.
Slowly, slowly,
내가 녀석을 땡기는지 녀석이 내가 나를 땡기는지.
slowly, slowly, slowly now. It's too late already. Too late. Too much, too late.
자, 지금 너무 흥분 상태고 제가.
Are we okay, yo?
자, 캡틴이 지금 저를 다독여 주는데 지금 help 역할을 잘해주셔서 제가 흥분을 조금 가라앉히고 있습니다. 자, 녀석도 조금씩 지쳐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줄다리기의 끝은 어딜까요?
Can't, Maddie.
자, 지금 제가 랜딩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녀석이 저를 잡아당기고 있습니다. 바닷속의 이 녀석은 도대체 어떻게 생긴 녀석일까요? 자, 지금 제 차례인 것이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아, 힘듭니다. 오, 지금 녀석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Wind, wind is coming, it's coming.
오케이. 다 왔나? 다 왔나? 아직 멀었나? 진짜 멀었나? 체력에 자신 있었습니다. 와, 오늘 이 수모를
Coming back to the same spot.
촉촉히 받고 있습니다.
It lifted off just now, coming this way.
자세가 지금 제가 어설프게 보이겠지만 어정쩡합니다.
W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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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d. Wind. Tena unaweza kusogeza hivyo, sio unakaa tu unaangalia.